올해 2025년 5월 살아있는 투자의 전설 워렌 버핏이 은퇴를 선언했습니다. 현지 시간 5월 3일 미국 오마하에서 열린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, 여기서 워렌 버핏은 올해 말 은퇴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. 후임은 버크셔 비보험 부문 부회장 그레그 에이벌. 하지만 버핏은 주식을 한 주도 팔지 않겠다고 했습니다. 왜일까요? 그가 쌓아올린 투자 철학과 기업 가치는 단순히 주가 그 이상이기 때문입니다. 버핏이 1964년 인수한 버크셔 해서웨이는 몰락 직전의 직물회사였습니다. 그런데 60년이 지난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는 시가총액 1조 2천억 달러, 한화로 1683조 원에 달하며 애플, 코카콜라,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등 글로벌 기업 주식을 대량 보유한 지주회사가 됐습니다. 주가는 550만 상승, 연평균 수익률은 약 20%에 달합니다. 같은 기간 S&P 500 수익률이 3만 9천였으니 정말 넘사벽의 수익률이죠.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. 버핏은 천재니까 운이 좋았던 거야 라고요. 하지만 그는 늘 똑같이 말했습니다. 두려울 때 탐욕을 가져라. 복리는 기적이다. 그리고 매일 읽고 생각하고 기다렸습니다. 단순한 방법을 누구보다 꾸준히 실천했을 뿐입니다. 우리에겐 지금부터라도 시작할 이유가 충분합니다. 해외 선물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컬처캐피탈에서 신규 가입 시 100달러 지원, 입금 시 30% 보너스 크레딧, 그리고 초보자 맞춤형 실전 교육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배우고 훈련하고 실천해보세요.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